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긍정의 말하기 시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하루를 지내면서도 우리가 수많은 말들을 하고 지내죠? 그런데 생각 없이 함부로 말을 해서 친구의 마음을 상하게 할 때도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내가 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어떤 말을 하면 좋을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여기 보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쓰는 말들이 있을 거예요. 어, 왼쪽에는 고마워, 사랑해, 힘내 하고 이런 말들이 있죠. 이런 말들을 긍정 언어라고 해요. 자, 오른 말들은, 오른쪽에는 어떤 말들이 있어요? 미워, 싫어, 미워, 못생겼어 이런 말들이 있죠. 자, 이런 말들을 부정 언어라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은 평상시에 긍정 언어를 많이 쓰나요? 아니면은 부, 어, 부정 언어를 많이 쓰나요? 예, 나는 긍정 언어를 많이 쓴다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예, 나는 부정 언어를 많이 쓴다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네, 긍정 언어를 많이 쓴다는 친구도 있고 부정 언어를 많이 쓴다는 친구도 있는, 있, 있는데요. 어, 한 가지 실험을 했어요. 똑같은 화분에다가 어, 식물을 심고 똑같이 물을 주고 똑같이 키웠는데 왼쪽에 있는 화분에는 고마워, 사랑해, 힘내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또 오른쪽에 있는 화분에는 싫어, 미워, 못생겼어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해주었어요. 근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고마워, 사랑해, 힘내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준 화분에서는 이렇게 식물이 튼튼하게 잘 자라주었는데 어, 싫어, 미워, 못생겼어 하고 이런 말, 부정적인 말을 해준 화분에는 어때요? 예, 식물이 잘 자라지도 못하고 시들시들하죠. 그죠? 예, 똑같이 물을 주고 똑같이 키웠는데 다만 말만 다르게 했을 뿐인데 이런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이처럼 우리가 하는 말에는 아주 특별한 힘이 있어요. 말의 힘 영상 보겠습니다.
여기는 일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에너지 파동을 증명하기 위해 일본의 물파동의학 전문가 에모토 마사루 박사의 연구실에서는 재미있는 실험이 펼쳐졌습니다. 물의 에너지 파동 반응을 알아보기 위해 에모토 박사는 두 개의 비커에 물을 담고 한쪽에는 사랑합니다 라는 단어를, 다른 한쪽에는 망할 놈이라는 단어를 붙여놓았죠.
그리고 며칠 후 아주 놀라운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랑합니다. 보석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육각수 모양의 결정체를 보세요. 와, 정말 아름답죠? 반면 이것은 망할 놈이라는 단어를 붙여놓은 물의 결정체입니다. 아이고, 끔찍하네요. 마치 폭격을 맞은 것처럼 형체가 파괴된 기형적인 모양입니다. 에모토 박사는 이외에도 물에 여러 가지 단어를 붙이거나 음악을 들려주는 등 다양한 실험을 했고, 단어나 음악에 따라 물의 결정체가 다르게 나타나는 연구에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동의학의 원리죠. 실험 결과는 긍정적이고 좋은 말과 에너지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부정적이고 나쁜 말과 에너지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글씨나 소리에 담긴 에너지 파동이 물의 결정체 모양을 바꾸다니. 긍정적인 말의 에너지 파동은 물질을 좋은 성질로 바꾸고, 부정적인 말의 에너지 파동은 물질의 본질까지 파괴했어. 그래, 물은 답을 알고 있어. 자, 여기서 주목! 사람의 몸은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의 뇌는 팔십 퍼센트가 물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물 결정체가 주는 메시지는 크게 와닿을 겁니다.
영상 잘 봤어요? 네, 똑같은 물에다가 어, 한쪽에는 사랑합니다 하고 단어를 붙여놓고 또 한쪽에는 망할 놈 하고 실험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되었어요? 네, 사랑합니다 하고 어, 긍정적인 말을 붙여준, 붙여놓은 물에서는 보석처럼 아름다운 육각수 모양 결정체가 생겨났죠. 그런데 망할 놈하고 부정적인 말을 어, 붙여놓은 물에서는 형체가 파괴된 기형적인 모양의 결정체가 생겨났어요. 참, 어, 참 신기하죠. 똑같은 물에다가 말만 다르게 했을 뿐인데 어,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사람의 몸은 몇 프로가 물이라고 했어요? 네, 칠십오 퍼센트가 물이라고 했죠. 그죠? 또 사람의 뇌도 팔십 퍼센트가 물이래요. 자, 이건 무엇을 의미, 사람의 몸의 대부분이 물이래요. 그죠? 물로 되어져 있어요. 자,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우리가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 있는 물 결정체가 어, 보석처럼 아름다운 결정체로 바뀌어질 수도 있고 또 기형적인 흉측한 모양의 결정체로 바뀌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고마워, 사랑해, 힘내 하고 이런 긍정적인 말을 쓰면은 우리, 우리 몸에 있는 결정체도, 물 결정체도 아름다운 결정체로 바뀌어지겠죠. 그죠? 그런데 반대로 어, 미워, 싫어, 못생겼어, 짜증나 하고 이런 부정적인 말을 쓰면은 우리 몸에 있는 물 결정체로, 어, 결정체가 어떻게 바뀌겠어요? 네, 흉측하고 기형적인 물 결정체로 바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써야 될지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이 어, 어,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주지만 나 자신에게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다른, 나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여기 어, 심층 언어라고 조금 어려운 말이 있죠. 그죠? 어, 심층 언어는 평소 습관적으로 쓰는 말로 우리의 어, 몸과 마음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해서 심층 언어라고 해요. 어, 우리 여러분이 아 짜증나 하고 말을 하면은 이 말이 처음에 어디로 들어갈까요? 네, 우리 귀로 들어가죠. 그죠? 귀에 맨 처음 들려져요. 근데 귀에 들려진 말이 또 어디로 전달될까요? 네, 우리 뇌로 전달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뇌에서는 아, 지금은 내가 짜증을 내야 될 때구나 하고 이렇게 어, 받아들인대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짜증난 상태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짜증나고 피곤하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말하는 대로 된다 그러죠. 그죠? 고마워, 사랑해 하고 이런 긍정적인 말을 하면은 우리 뇌에서는 행복을 유도하는 신경물질이 분비가 된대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 즐거워지고 행복해진대요. 네, 이런 사람 주변에 누가 많겠어요? 네, 친구가 많겠죠. 그죠? 그런데 힘들어, 난 안 돼, 하기 싫어, 짜증나 이런 부정적인 말을 쓰는 사람의 뇌에서는 우울과 좌절을 유도하는 신경물질이 분비가 된대요. 자, 그래서 막 짜증나고 힘들어지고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막 짜증내고 또 아, 이런 걸 내가 왜 해야 돼 하고 괜히 불평과 불만, 불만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이 있죠. 그죠? 말하는 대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평소에 고마워, 사랑해, 힘내, 괜찮아 하는 이런 긍정적인 말을 쓸 건지 아니면 하기 싫어, 안 돼, 힘들어, 피곤해, 짜증나 하는 이런 부정적인 말을 쓰-, 많이, 많이 사용할 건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어, 우리 뇌는 자주 듣는 말을 진짜라고 여긴다. 그러죠, 그죠? 자, 아, 우리, 어, 아까는 자주 하는 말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자주 듣는 말이라고 하죠, 그죠? 네, 그래서 자주 하는 말도, 우리가 하는 말도 중요하지만 듣는 말도 중요해요. 자, 똑똑한, 어, 친구한테도, 똑똑한 사람한테도 넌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니? 하고 한 번 말하고 두 번 하고, 자, 여러 번 말을 하면은 그 친구는 자기가 바보 같다고 생각한대요. 그리고 얼굴이 예쁜 친구한테도 넌 왜 이렇게 못생겼어? 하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여러 번 하면은 이 사람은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을 한대요. 자, 선생님의 친구 가운데도 누가 봐도 얼굴이 예쁜 친구가 있어요. 자, 그 친구도, 어, 그 친구는 근데 집에서 막내였기 때문에, 어, 기-, 가족들이 애칭으로 못나나, 못나나 하고 이렇게 불렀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 그렇게, 그래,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하고 살았다 하더라고요. 한 번도 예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말을 사용해야 될 건지 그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 뇌는 아파서 눈물이 나도 하하하 웃는 모양만 내면 지금 웃고 있다고 생각을 한대요. 자, 여러분 다 같이 하하하 크게 한번 웃어볼까요? 시작! 하하하! 괜히 즐거워지죠, 그죠? 자, 우리 친구들의 표정도 한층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자, 자, 지금 여러분의 표정은 누구와 더 닮아 있나요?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
<laughs> 보기 좋습니다. 저까지 기분이 좋아지네요. <laughs> 아, 저기, 저, 제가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으신가요? 지금 당신의 표정은 이 둘 중 누구와 더 닮아 있나요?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느낌만으로도 상대방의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아주 본능적이죠. 상대방의 기분에 따라 나도 기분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 현상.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죠?
이것은 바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살아있는 생명 모두가 갖고 있는 강력한 에너지 파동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쓰는 말 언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여러분의 말하기는 어떤가요? 자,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나요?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나요? 어, 또 주위, 주위에 있는 친구들에게 또 어떤 말을 써야 할까요? 여러분의 말하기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내가 하는 말 누가 가장 먼저 듣, 들어요? 네, 내가 가장 먼저 듣는다. 그러죠, 그죠? 어, 옆에 친구가 막 짜증나게 했어요. 그러면 막 화나고 짜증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도 막 하게 되고 욕도 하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그러고 나면은 기분이 좋아요? 아니죠, 그죠? 어, 왜 그래요? 예, 내가 하는 말, 내, 내가 옆에 친구가 듣기 전에 내, 어, 가장 가까운 내 귀가 먼저 듣죠, 그죠? 그래서 내 뇌가 먼저 상처를 받는 거예요. 옆에 친구가 상처를 받기 전에 내 뇌가 먼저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말을 써야 될지가 너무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긍정적인 말을 많이 써야겠구나 하는데 또 이런 것들이 어, 평소에 습관화되지 않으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이번에는 어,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으로 바꿔보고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부정적인 말에는 미워, 안 돼, 싫어, 뭐 짜증나, 뭐 힘들어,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요. 또 부정, 긍정적인 말에는 어떤 말이 있어요? 사랑해, 괜찮아, 고마워, 힘내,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있죠. 그죠? 이외에도, 그죠? 근데 선생님이 몇 가지 단어를 준비해 왔어요. 예, 자, 선생님이 준비한 몇 가지 단어를 긍정적인 말로 한번 바꿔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이 어, 어, 좀 조금 부담스러운 일들 앞에는 어때요? 안 돼요, 못해요, 잘 이런 말들을 자주 하죠, 그죠? 자, 이런 말들을 어떤 말로 바꾸면 좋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생각해 봤나요? 네, 한번 볼까요? 해볼게요. 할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죠. 자, 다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해볼게요. 할 수 있어요. 예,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말하기예요.
또 옆에, 어, 친구가 실수했을 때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있죠. 그죠? 어, 너는 그것도 못하니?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해서 안 그래도 그 친구가 마음이 어려운데 더 큰 상처를 줄 때가 있죠. 그죠? 자, 이런 친구에게 어떻게 말을 해주면 좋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한번 볼게요. 괜찮아. 이렇게 말해주면 그 친구가 큰 위로를 얻겠죠. 그죠? 또, 그럴 수도 있지. 또, 나도 실수한 적 있어. 자, 이렇게 말해주면 그 친구가 마음에 힘을 얻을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와 아주 가까운 친구 사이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 이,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이 친구에게 이런 긍정적인 말을 한번 해보세요. 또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많죠. 그죠? 안 될 거야. 그죠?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바꾸면 좋겠어요? 네, 잘 될 거야. 이렇게 바꾸면 좋겠죠. 또 우리 친구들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어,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난 왜 이렇게 형편없지? 이렇게 긍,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긍정적인 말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 나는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야. 자, 왜 여기에 선생님이 축구 선수라고 넣어왔냐면은 선생님에게 오 학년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은 축구 선수가 꿈이에요. 그래서 아르헨티나를 가고 싶어하고 리오넬 메시를 만나고 싶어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야 이렇게 넣어왔는데, 자, 여기 보면은, 어, 피아니스트가 꿈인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 친구는 나는 세계 최고의, 최고의 피아니스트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또 만화가가 꿈인 친구도 있죠. 그죠? 나는 세계 최고, 최고의 만화가야 그렇게 하면 되겠죠. 또 간호사가 꿈인 친구는 나는 세계 최고의 간호사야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죠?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형편없고 못, 어, 못하고 이렇게 이런 나, 자기를 보지 말고 앞으로 미래에, 어, 꿈이 이루어졌을 때 그렇게 되어 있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하는 거예요. 한번, 어, 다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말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야. 자, 이렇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어, 어, 여러분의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로 바꾸는 게 어, 금방은 잘 되지 않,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긍정적인 말로 바꿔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 긍정적인 말 한마디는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고 또 미래를 바꾸고 이렇게 달라지게 할 것입니다. 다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긍정의 말 한마디는 마음을 바꾸고 미래를 바꾼다. 예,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